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우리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SOS 앱 디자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간단하죠. 뭐 이미지도 없고 뭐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신경 써야 될 거는 아까 얘기했었던 것처럼 phone number picker 이것만 신경을 쓰면 되겠어요. 직접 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십 주차 SOS 앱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에 레이블이 지금 몇 개가 필요하나요? 일단 제목 레이블이 하나 필요하고요. 제목. 그 다음에 위치를 표현하는 레이블, 그리고 연락처를 표시하는 레이블, 그 다음에 버튼 하나, 그 다음에 phone number picker라는 게 있다 그랬는데 phone number picker는 어디 있을까요? 어, social에 있을 것 같아요. Social이 이제 뭔가 어, 다른 사람하고 연결된 작업들이니까 phone number picker가 하나 있고 그냥 우리 일반적인 버튼하고 똑같이 생겼죠. 음, 그리고 어, 또 버튼 하나, 이렇게 전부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걸로 뭐가 필요하냐면 센서가 하나 필요한데 센서 중에 location 센서라는 게 하나 필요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문자를 보내줘야 되잖아요. 문자 보내주는 게 social에 보면 texting이라는 component가 있어요. Texting을 사용하면 이 texting이 문자를 보여, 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component들 다 가져다 놨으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 디자인을 속성들을 좀 수정을 해서 디자인을 하겠습니다. 일단 스크린 일부터 하면 에, 스크린 일의 app name은 에스오에스라고 하죠. 그냥 이 앞에 있는 번호 지워버리고 에스오에스라고 하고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배경색을 음, 배경색을 어, 오렌지 컬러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직 수평 정렬을 센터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크린 일이라고 나와 있는 것도 에스오에스로 바꿔줄게요. 타이틀 타이틀을 SOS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음, 모양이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죠. 자, 첫 번째 레이블 얘는 바뀌지 않죠. 제목 로고처럼 사용하는 거니까 얘는 굳이 이름을 바꿀 필요 없고 여기에다가 Save Our Soul 이라고 쓰고 사이즈를 좀 키울게요. 폰트 사이즈를 한 오십 정도, 오십 너무 큰가요? 사십, 사십 정도로 하고요.
Bold italic으로 하겠습니다. Save hours all. 사십도 좀 큰 것 같아. 삼십 정도로 할게요. 그래서 SOS 이렇게 표시를 하고 얘는 어, 위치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텍스트에 위치라고 쓰고요. 위치라고 쓰고 얘는 이제 코딩하면서 실제로 여기에 값을 넣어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바꿔주는데 rename해서 바꿔주는데 얘는 LBL location 이렇게 쓰고요. 자, 요 세 번째 거는 전화번호거든요. 전화번호니까 LBL contact이라고 바꿔주겠습니다. 여기는 연락처 이렇게 써주고 음, 연락처 라고 써주고 어, 이름은 음, LBL LBL contact이라고 쓰겠습니다. Contact. 그 다음에 여기 버튼이 있는데 버튼은 어, 현재 위치라고 쓰고요. 얘는 이름을 location을 알려주는 에, 버튼이니까 LB 에, 버튼 btn lo location 이렇게 쓰겠습니다. btn loc. 그 다음에 phone number picker는 어, 텍스트에는 전화번호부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이름이 phone number picker one 너무 기니까 피엔피라고 하겠습니다. PNP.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있는 버튼은 문자 보내기라고 하고요. 어, 문자 보내기 버튼의 이름은 btn btn texting이라고 하겠습니다. 문자가 texting이니까 이렇게 쓰고요. 여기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사이즈를 같게 맞춰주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죠? 어, width에 가서 어, 퍼센트로 할게요. 퍼센트로 한 몇 프로 정도 하면 될까요? 삼십 퍼센트 정도 하면 어, 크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얘도 삼십 퍼센트, 얘도 삼십 퍼센트.
자, 이렇게 하면 디자인이 끝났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디자인 이렇게 끝났고, 어, 요 상태, 요 상태에서 이제, 어, 우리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코딩까지 직접 하죠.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Blocks로 가서 여기서 코딩을 하겠습니다. 일단 그 이벤트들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 제일 처음에 location 센서가 위치를 바꾸면, 이건 status고, location 센서가 location을 바꾸면 요거네요. 맨 위에 location을 바꾸면 그 바뀐 location으로 어, 여기에 위치 요 부분을 요 부분을 표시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엘비엘 location이니까 lset 엘비엘 location의 텍스트를 텍스트를 join해서 넣죠. join해서 join해서 위치 위치 이렇게 써주고, 여기는 실제 위치를 써야지 되는데 그 위치는 location 센서가 주소 값으로 보내주게 하겠습니다. location 센서의 current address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현재 주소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이제 location 센서가 변해도 이렇게 되지만 내가 여기에 이제 버튼 중에 현재 위치라는 걸 눌러도 똑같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비티엔 location을 클릭해도 요거를 그대로 가져다가 써주면 되겠습니다. 위치 값이 바뀌게 되겠죠? 그 다음에 PNP 이제 전화번호부를 열어야지 되는데 피엔피를 어, 터치다운 하면 피엔피는 클릭이라는 게 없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터치다운이라는 게 있으니까 피엔피를 터치다운 하면, 누르면 이런 뜻입니다. 누르면 어, 전화번호부를 열어줘야 되는데 이 전화번호부는 내가 뭐 데이터베이스로 따로, 따로 관리하고 이러는 전화번호부가 아니라 어, 휴대폰에 있는 전화번호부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피엔피에 보면 피엔피 open이라는 게 있어요. 오픈.
오픈. 그래서 얘를 호출하면 됩니다. 그러면 전화번호부가 아, 휴대폰 화면에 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내가 누구를 선택을 하면 after picking 이라는 이벤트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피엔피의 after picking, 내가 전화번호부에서 뭔가를 누르면 그러면 연락처가 선택이 되겠죠. 그 연락처는 어디에 표시를 했냐면 여기에 표시를 했단 말이에요. LBL contact. 그래서 LBL contact에 있는 텍스트를 수정을 합니다. 텍스트를 수정을 하고 뭐라고 수정하냐면 어, 예를 들면 강병익하고 전화번호가 이렇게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contact에 contact에 어, 사람 이름, 연락처, 연락처를 피엔피에 보면 contact name이라고 돼 있죠? 얘를 가져다가 쓰면 됩니다. 얘도 join해서 쓸게요. 텍스트에다가 contact name 쓰고 그 다음에 콜론 하나 쓰고 앞뒤에 빈칸 주고 콜론을 하나 씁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연결해서 어, 전화번호가 들어가야 되죠. 이게 phone number인데 피엔피에 보면 어, 피엔피에 여기 있네요. Phone number. Phone number를 이렇게 에, 가져다 놓으면 그 사람의 전화번호가 이렇게 음, 표시가 될 거예요. 이름과 전화번호가 아, contact, LBL contact 여기에 표시가 되는 거죠. 위치는 여기에 표시가 되고 여기에 전화번호, 이름과 전화번호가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문자 보내기죠. 문자 보내기만 하면 되는데 그 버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BTN texting이라는 버튼이 클릭, 이거는 touch up이네요. 그죠? BTN texting, 아, 클릭이라는 게 있죠. 클릭. BTN texting 이 버튼을 클릭하면 그러면 메시지를 만들어야지 돼요. 그래서 texting에 메시지라는 게 있는데 어디 있나요? 자, 이거는 BTN texting을 누르면 어, 요거구나. 그렇죠? 요게 이제 texting 요 component니까 요 component texting 일에 있는 component의 요소예요. 그래서 요 texting을 누르고 요 메시지를 세팅하는 게 있죠. 얘는 이제 texting이에요. 얘는 버튼이고 얘는 texting. Texting에 texting 일의 메시지를 우리가 만들어 줄 수 있는데 뭐라고 만들 거냐면 join을 해서 여기에다가 아, 도와주세요 이렇게 쓸게요. 도와주세요 하고 backslash n 하고 backslash n 줄 바꿈이잖아요. 그 다음에 내 위치 콜론하고 여기에다가 내 위치를 써주면 되잖아요. 그게 뭐냐면 어, 주소였었잖아요. Location 센서의 주소. 그러니까 어디 있었나? 여기 있죠. 요 위치에 주소를 이렇게 보내주면 됩니다. 그러면 도와주세요. 내 위치 어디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texting을 texting에 전화번호를 세팅을 해야 전화를 보낼 수 있는데 여기에 phone number를 여기 피엔피에 있는 phone number로 설정을 하면 요 메시지를 요 번호로 보낸다 이런 뜻이 되고 실제로 이제 보내는 거는 함수 여기서 call send message 이렇게 보내면 되겠습니다. 엄청 간단하죠? 엄청 간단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센서나 아니면 어떤 이런 component들을 사용해 보면 굉장히 쉬워요. 사용법을 알면 쉬운데 사용법을 모르면 야, 내 위치를 찾아서 그거를 누구한테 보낸다고? 어, 그게 가능해? 이렇게 되는 거죠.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사용법만 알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예, 시, 실행 이렇게 이제 됐고요. 사실은 이거는 실행을 해봐야 의미가 있어요. 어, 실행을 해보, 해봐야 어, 내가 동작하는데 알 수 있는데 어, 뭐라 그래야 되나? 스마트폰에서 실행을 해야 의미가 있을 것 같죠. 왜냐하면 어, 내가 녹스에는 전화번호부도 없을 거고 전화번호부 내가 일부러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현재 위치를 sensing할 수도 없을 거고 어, 뭐 가상으로 위치를 이렇게 지정할 수는 있지만 그래서 내, 내가 요거는 스마트폰 화면을 녹화해서 올려줘야지 될 것 같아요. 요거를 빌드 해가지고 내 스마트폰에 설치한 다음에 그 스마트폰을 녹화해서 올려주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도 이 프로그램은 간단하지만 이 프로그램이 정말 잘 되는지는 어, 스마트폰에서 동작을 해봐야 된다. 동작 해보려면 스마트폰을 구해서 여러분들 부모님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에다가 이 프로그램을 한번 다운받아서 한번 실행을 해보세요. 그리고 실행할 때 실내에서는 잘 안 되거든요. 만약에 실내에서 할 거면 창가에 가서 조금 기다려야 위치가 뜹니다. 뭐 한 일 분 정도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 하늘이 보이는 바깥 공간에 나와서 이렇게 이 앱을 실행하면 바로 실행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꼭 실행을 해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번 주는 굉장히 간단한 그 앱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그, 그 설계 계획 만들고 어 했는데 이제 그 계획대로 디자인도 시작하고 그 다음에 그 코딩도 시작하고 이렇게 이미지 같은 것도 좀 구해보고 이렇게 작업을 좀 시작을 하라는 차원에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오늘 한 프로그램은 에스오에스라는 앱입니다. 수고했어요.